제가 드디어 다이어트 하다가 못 참고 치킨을 시켰어요. 여러분, 오늘은 호식입니다. 먹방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너무 많이 참았어요. 오늘은 그래서 호식이 매운 간장하고 매운 양념 시켰습니다. 까르보불닭 소스도 있고요. 마요네즈 먹다 둔 거지만 일단은 닭다리. 미쳤다. 저번이랑 완전 맛이 다른데? 맛있다. 역시 매운 간장. 이번엔 매운 양념. 제가 이번에는 이걸 몇 번 해봐서 알겠더라고요. 이걸 미리 싹 다 세팅을 해놓고 얘만 펴가지고 바로 시작. 미쳤다. 엄청 뜨거워. 약간 배부른데? 이번에는 다시 날개로 왔어요. 매운 간장.
저 오늘 지금이 9시인데 저녁을 이제 먹어요. 마요네즈 좀 뿌려볼까? 마요네즈. 마요네즈, 저 진짜 마요네즈 진짜 좋아하거든요. 미쳤다. 마요네즈는 간장 뿌리지 마. 많이 못 먹을 것 같아. 저는 이 뼈, 이 오돌뼈를 되게 좋아해요. 마요네즈가 매운 간장에는 괜찮은데 양념에는 조금 별로인 것 같은데? 아, 사실 이 튀김옷이 먹고 싶었었던 건지도 몰라. 이번엔 불닭 소스를 뿌려볼게요. 이걸 흔들어야 되더라고. 이게 어우, 이게 맵더만. 맵던디? 나는?
불닭 소스가 좀 쓴내가 나서, 쓴내가 나는데? 왜 먹는지는 잘 모르겠어. 맛인지 모르겠어. 라면으로 먹을 때는 맛있는데 맵다. 맵다. 쓴내가 좀 나네요. 웬만하면 안, 아, 맵네? 아, 옛날에는 매운 거 잘 먹었었는데 이제 못 먹겠더라고. 날개. 매운 소스 뿌려져 있어요. 발라놨어요, 제가. 맛있다, 맛있다. 나는 이 뼈가 너무 좋아. 알죠, 알죠? 이 뼈 너무 맛있지 않아요? 맛있다. 그럼 저는 또 목을 좋아합니다. 일단 소스는 안 뿌릴게요. 그거 왜 맛있는지 모르겠어. 별로. 쓴맛, 쓴맛. 나는 이게 사람들이 먹는데 왜 맛있게 먹는지 모르겠어. 목 없나 봐. 아니, 목이 어딘지 모르겠어. 일단 뒤적거리는 거 싫단 말이야. 여러분, 음식은 뒤적거리면 안 돼. 이거 좀 먹었다고 여기 지금 땀이 나서. 목 엄청 기네, 목. 목은 딱 여기 알죠? 이빨 딱 껴가지고 틀니처럼.
목은 진짜 바짝 익혀야 맛있어. 마른 고기 뜯듯이 먹어야. 근데 좀 잘 튀겨지긴 했는데 제 스타일에 바짝 튀겨진 제 앞머리 왜 그래요? 아씨, 장갑 때문에 만질 수... 내 뭘... 아이씨, 모르겠다. 저 이제 좀 배불러. 배가 부른데요? 좀 오래 먹는 스타일입니다. 콜라 제일 맛있어. 아직 치킨 진짜 많이 남았어요. 양념에 찍어서 썸네일! 아, 썸네일. 어? 다리양 어디 갔어? 아, 됐다. 썸네일 딸게요. 됐어. 호식이는 양념이 달잖아요. 그래서 김치 먹고 싶어요 지금. 우리 집 김치 진짜 맛있는데 김치 가져올까? 치킨, 김치. 그 맛이야. 보쌈 맛. 맛있다. 맛있다. 여러분 먹어봐요. 묵은 김치에 먹어야 되는 것 같아. 묵은 김치에다가 치킨 이렇게 싸가지고 뼈는 다 발라내고. 맛있겠지? 진짜 맛있다. 신기하네. 보쌈 맛이 나지?
김치는 찢어 먹는 게 맛있다고 알지? 이렇게. 그리고 퍽퍽살을 같이 이렇게 먹으면 잘 들어가는데요? 미쳤다리. 이것 봐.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연변해. 에이씨. 보여요? 양념치킨에 할 맛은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좀 후라이드나 간장 같은 양념은 너무 많이 달 것 같고, 김치로 보면은 하나만 더 싸먹고 갈게요. 저희 엄마가 이렇게 양념을 되게 많이 해요. <laughs> 김치 양념을. 그러니까 이거 마지막은 좀 큰 걸로 할게요. 나왔어. 맛있겠다. 이거 봐. 어우, 흐른다. 마지막이에요. 너무 드라네. 이것도 분명 맛있을 것이요. 근데 이거는 그 4대 천왕인가? 3대 천왕인가? 4대 천왕인가요? 백종원 대표 나와가지고 거기에 한번 나오지 않았어요? 김치 싸먹는 거? 아, 그 진짜 맛있다니까? 그냥 김치가 맛있어. <laughs> 뭔 느낌? 진짜 고기 먹는 느낌이에요. 이게 치킨은 식사를 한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야식? 이런 느낌인데 이거를 같이 싸먹으니까 식사를 하는 느낌이에요. 꼭 드셔보세요. 김치가 이렇게 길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썰어놓은 것보다는 길어서 길게 좀 싸먹을 수 있게. 그래서 저는 이제 치킨 못 먹어. 배불러서. 아, 괜히 먹었어. 이렇게 원래 먹지도 못하는데 꼭 두 마리짜리 시켜가지고. 근데 제가 한 마리는 양이 너무 적더라고.
한 마리는 좀 적지. 애매하잖아. 한 마리 약간 애매한 거 알죠? 아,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? 근데 왠지 나는 치킨은 그 다음날 또 먹으려고 남겨놓는단 말이에요. 맛있다. 한 번만 더 먹어야지. 아, 속이 확 내려가네. 진짜 개운하다. 이렇게 속이 안 좋을 때는 김치를 먹어야 된다니까. 한번 치우고 올게요. 피부 좀 좋은데? 아무튼 오늘 되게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아, 콜라 제일 맛있어.